샬롬. 창세기 2장 5절입니다. וכל שיח השדה טרם יהוה בארץ וכל עשב השדה טרם יצמח כי לא המטיר יהוה אלוהים על הארץ והאדם אין לעבוד את האדמה. 문장이 참 길죠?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וכל שיח השדה טרם יהוה בארץ וכל עשב בשדה טרם יצמח כי לא המטיר יהוה אלוהים על הארץ והאדם אין לעבוד את האדמה. 문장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וכל שיח השדה, 들의 초목들이, 모든 초목들이 טרם 아직 야훼 하나님께서 בארץ 땅 위에 하나님 땅 위에 יהיה 죄송합니다. יהיה בארץ 깜빡할 뻔했어요. 어쩐지 문맥이 <laughs> 해석이 이상했는데 야훼와 יהיה는 사뭇 유사해 보입니다. 야훼는 요드 해, 그 다음에 바브 해, 그 다음에 요드 해, 요드 해예요. 여호와 하나님 야훼와 היה 동사 יהיה 있다의 동사는 서로 너무 많이 유사합니다. 원래 안 헷갈리는데 오늘 제가 이상하게 좀 헷갈렸어요. 요드 밑에 히렉, 해 밑에 쉐와, 그 다음에 다시 요드 밑에 쇠글이 오는 것은 동사예요. 하나님이 아니, 야훼 하나님이 아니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있다, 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들의 풀들이 아직 땅에 있기 전에 이렇게 해석하겠죠. 작게 카르툼 있으니까 끊어서. 그리고 וכל עשב השדה, 그리고 모든 들의 풀들이 טרם 아직 יצמח 동사가 왔죠. 아직 어쩌라고, 아직 어쩌라고, יצמח 자라기 전에 כי לא המטיר 왜냐하면 המטיר מטר 동사에서 왔죠. 히필 형태입니다. 두 번째 근자음에서 히렉과 요드가 올 때는 히필로 해석을 합니다. מטר 비가 내리다, 비가 오다인데 이거를 המטיר라면서 히필 형태로 바꿀 때는 비가 내리게 하다라는 사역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비가 오다라고 했을 때는 주어도 목적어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המטיר 할 경우에는 비가 내리게 하다라고 했을 때에는 주어가 필요하겠죠? 주어는 야훼 엘로힘, 여호와 하나님께서 비가 내리게 하셨습니다. על הארץ 땅에. 그런데 비가 내리게 했어요? 아니죠. 비가 아직 내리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들의 모든 풀들이 아직 자라지 않았고, 그리고 땅에 아직 들의 초목들이 땅에 없었다는 얘기예요. 황량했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죠? ואדם אין, 사람이 없었어요. לעבוד, 자, 일하다, עבד 동사에서 나온 그 동사죠. 일하기 위한 사람이 아직 את האדמה, 땅을 위해 일하려는 사람이 아직 없었기 때문에 땅에는 아무것도 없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